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 이 약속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로 이어졌고 또한 이삭의 아들 야곱에게로 이어졌다. 야곱에게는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고 그 중에는 요셉이 있었다. 요셉은 꿈을 꾸는 자였다. 너무나도 생생한 꿈이 요셉을 사로잡았기 때문에 요셉은 자신의 꿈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고 싶었다. 또한 하나님이 이 꿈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고 싶었다. 요셉은 과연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이 요셉의 꿈을 사용하실 것인가?
안 돼! 안 돼! 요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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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나는 안 돼! 동생 하나 지키지 못하는 것들이 이들이 그러고도 형이라고 할 수 있어! 아, 요셉! 요셉! 옷은 얼마든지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어서 내게 와다오, 요셉! 요셉!
통곡을 하면서 울고 있을까요? 어, 왜 그러냐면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죽음을, 죽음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어, 길을 가던 어린 요셉이 사나운 맹수에게 잡혀먹혔고 이제 남은 것은 요셉이 입고 있었던 이 채색 옷이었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이 이 길가에 다니다가 맹수에게 잡혀먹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지금 이 야곱도 그 피 묻은 이 요셉의 채색 옷을 보면서 그렇게 요셉도 이 짐승에게 잡아 먹힌 것으로 생각을 하였습니다. 게다가 요셉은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눈물을 흘리면서 통곡을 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요셉이 이 짐승들에게 잡혀 먹혔을까요? 진짜 잡아 먹혔더라면 피 묻은 이 채색 옷뿐만 아니라 요셉의 뼈, 뼈 한 조각과 살 덩어리 하나라도 가지고 왔었을 것입니다. 무언가 조금 의심스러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요셉이 살아있는 것은 아닐까요? 만약 요셉이 살아있다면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가 지금 그 비밀을 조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우리 과거로 돌아가겠습니다.
하하하하하. 아주 잘 만들어졌구만.
돈을 많이 준 보람이 있어. <laughs> 우리 아들 요셉도 아주 좋아하겠지. 어디 내가 한번 먼저 입어볼까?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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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진걸? 아, 이거 내가 할 걸 그랬나 이거 참. <laughs>
아버지!
오, 오, 요셉, 어, 이리 오너라.
아버지 부르셨어요?
<laughs> 그래, 그래. 요셉, 내가 너를 위해 옷을 한 벌 준비했단다.
와, 정말요?
그래, 어디 한번 입어보겠니?
네.
그래. <laughs> 자, 팔을.
와, 정말 멋져요.
와. <laughs>
와, 그런데 이 옷은 누구 거예요?
이 옷은 요셉, 바로 너의 것이다. <laughs>
와, 정말 멋지네요.
어때? 마음에 좀 드니?
그럼요.
그래, 그래.
이런 옷은 아무나 입는 게 아니잖아요. 촉감도 너무 좋고 색깔도 정말 멋져요. 그런데 형들은요? 형들은 이런 옷이 없잖아요.
형들은 어차피 입어도 안 어울려. 걱정하지 말고 요셉, 너만 잘 입으면 된다. 알겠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laughs> 그래, 그래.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이고, 그래, 그래. <laughs> 어디 한번 좀 돌아다녀 보거라. 아이고, 옷빨이 잘 맞는구만 우리 아들. <laughs> 아이고, 그래, 그래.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아유, 열심히 일 좀 하자고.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좀 쉬었다 좀 합시다. 힘들어 죽겠습니다.
아, 형님은 지금까지 쉬면서 했으면서 뭘 또 쉬려고 합니까? 일해요, 일.
야, 쉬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참나. 힘들면 또 얼마나 힘들다고. 아, 형이면 다해요?
그래, 형이면 다다. 형이면 장유유서 이거 몰라?
장유유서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우리 집이 어, 언제부터 거꾸로 장유유서 집안인데 그것도 모르나? 참나.
뭐? 거꾸로 장유유서? 그게 뭔데?
아, 형님 진짜 몰라서 하는 소리십니까? 아니, 아버지가 요셉만 사랑하잖아요. 형님이 첫째인데, 아니 요셉을 첫째처럼 취급하신다니까요. 얼마 전에는 채색 옷을 사다가 입히셨다 이 말입니다.
채색 옷을?
와.
와. 아니, 나 못 봤는데? 그거 비싼 거잖아. 아니, 그 그거 아무나 못 입는 거잖아.
그러니까 말입니다. 아니, 그 요셉이 그 아무나 못 입는 그 채색 옷을 입었다 이 말입니다.
아이고.
형님!
아이고, 첫째님 오십니다. 아유.
아유, 왜 그래? 그래도 동생인데 잘해줘야지. 아유.
아니 형님, 배다른 동생도 동생입니까? 지금 우리끼리 잘 지내기도 힘들어요.
형님! 형님!
어, 요새 왔어?
네.
에, 무슨 일이야?
제가 어제 꿈을 꾸었는데 말이에요.
꿈. <laughs> 그래. 야, 나도 어제 꿈 꿨어. 여자친구 만드는 꿈.
야야야야, 그만 좀 해라, 그만 좀.
저는 훨씬 더 좋은 꿈을 꾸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그래? 무슨 꿈인지 한번 드러나 보자.
저와 형님들이 들판에서 추수를 하고 있었어요. 아주 큰 풍년이어서 추수할 것이 참 많았지요. 그리고 형님들 앞에 곡식단이 서 있고 제 앞에도 곡식단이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형님들의 곡식단이 저를 중심으로 돌기 시작하더니 서로 약속이라도 한 듯 저한테 한 번에 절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의 곡식단은 높이 높이 올라갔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방금 보았던 것처럼 요셉은 이 들판에서 형님들의 곡식단이 모두 자기에게 절하는 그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형들 앞에서 의기양양하게 그리고 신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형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좋을 리가 없었습니다. 요셉, 네가 정말 우리를 다스린다고 하면서 비웃기도 하고 또 동생인 주제에 선을 넘는다고 화를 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은 또 다른 꿈을 꾸었고 그 꿈을 형들에게 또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형님! 형님! 형님들! 형님들! 어서 와보세요, 형님들!
아, 또 왜 또 무슨 말 하려고 또. 아.
무슨 일이야, 요새?
아 진짜 바빠 죽겠는데 너 왜 부르는 건데?
어? 아버지가 안 계시네요? 아버지! 아버지도 어서 오세요!
무슨 일이냐?
음, 지금부터 제가 아버지와 형님들을 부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뜸들이지 말고 빨리 말해. 어?
제가 어제 밤에 꿈을 꿨습니다.
아, 나 진짜.
꿈 이야기? 야 장난해? 네가 지금 우리가 어? 네 꿈 이야기 들으려고 온 거 같아? 아우 진짜.
아, 형, 형 참아. 형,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진짜.
아, 이 꿈은 정말 중요한 꿈이란 말이에요. 제 꿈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번에 꾼 꿈은 저번과는 달라요. 이번 꿈의 배경은 하늘이에요. 제가 하늘 위에 있었어요. 땅에 떨어지지도 않고 말이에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리고 제 주변에는 별 열한 개가 있었어요. 모두 반짝반짝한 예쁜 별들이었지요. 거기에는 별들만 있지 않았어요. 해도 있었고 달도 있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지금부터예요. 갑자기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저한테 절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요새 이번엔 또 어떤 꿈이야?
아, 그러니까 요셉, 지금 형제들이랑 어머니랑 아버지가 너한테 절을 하게 될 거라는 말이야?
정답입니다.
짜증나. 재수없어.
야, 너가 지금 단단히 미쳤구나. 아, 그렇게 형들을 이겨먹고 싶냐?
아, 형 좀 참으세요.
아, 뭐 하루 이틀 일도 아니고.
아, 다들 꿈일 뿐인데 뭐 이렇게 감정이입까지 해. 그냥 귀엽게 좀 봐줘.
아니 형님, 이게 지금 귀엽게 봐줄 일이에요? 지금 얘가 화를 돋구잖아요, 화를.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그러세요? 꿈을 꾼 게 잘못입니까? 꿈일 뿐이라고요. 꿈이요.
야, 너 지금 미쳤냐? 너 일로 와. 너 씨, 일로 와. 야, 너 씨, 야, 야.
어, 어, 어디 한번 쳐보세요. 쳐보세요. 형님의 아버지께 더 혼날걸요?
뭐라고? 야.
한번 쳐보세요. 쳐보세요. 쳐보시라고요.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하나님, 이게 도대체 무슨 꿈입니까? 정말 요셉이 모든 사람들에게 절을 받게 될까요? 당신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뭐? 그게 정말이니 요셉?
그렇다니까요. 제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안 그래도 요즘 양들이 좀 말라있다 싶었는데 다 이유가 있었구만. 음, 이 형들이 그럴 줄은 몰랐다.
형들이 일 안 하고 농땡이 부리는 거 제가 본 것만 해도 여러 번인데 안 볼 때는 얼마나 더 심하겠어요. 제가 아무리 이야기해도 형들은 듣지도 않는다니까요.
안 되겠다 요셉. 너 지금 형들이 일하고 있는 곳으로 어서 가보렴. 가서 이 아버지가 열심히 일하지 않거든 단단히 혼을 내겠다고 빨리 지금 가서 말해다오.
알겠습니다, 아버지.
그래.
지금 당장 출발하겠습니다.
그래, 어서 출발하거라.
와. 자자 마셔 마셔.
아, 술맛 좋다.
아, 오랜만에 이렇게 밖에 나와서 마시니까 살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아버지의 잔소리도 없고 요새 그놈 깝치는 것도 안 보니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형님!
어? 이거 요셉 목소리 아니야?
짜증나. 재수없어.
아니, 요셉이 여기를 왜 오는 거지?
아니, 뭐 뻔하지 않습니까? 아니, 아버지가 우리 일 잘하는지 보려고 감시하려고 보낸 거잖아요.
아유, 진짜 더 이상 못 참겠네 진짜. 형님, 그냥 저 녀석 죽여버립시다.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더 이상 못 참겠어요. 그냥 죽여버리자니까요.
그래요, 그냥 죽여버려요.
아니, 그래도 아니 우리 동생인데 어떻게 죽입니까? 그냥 구덩이에다가 넣었다 뺍시다 그냥.
구덩이? 그것도 좋겠다.
형님! 아니, 형님들 지금 또 일 안 하고 술 마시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아버지께 다 이를 거예요.
아니,
아유, 아유, 뭐예요, 형님? 아유, 형님들! 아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형님들!
형들은 요셉을 너무나도 싫어한 나머지 이제 요셉을 구덩이에 던져버렸습니다. 혼자서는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그 깊은 구덩이에 던졌습니다. 요셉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 요셉의 형이었던 르우벤이 다른 형제들 몰래 요셉을 꺼내주려고 했습니다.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사랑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셉을 꺼내준 것은 르우벤이 아니라 다른 형들이었습니다. 형들이 요셉을 용서해 준 것일까요? 아니었습니다. 형들은 요셉을 구덩이에 꺼내준 그 이유는 요셉을 이웃나라 상인에게 팔아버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여기 은 이십 냥 여기 있어. 확인해 보시오.
은 이십 냥 확인했습니다.
야, 야, 가자. 어, 야, 가자. 어, 형님, 형님 이러지 마세요.
잘 가, 요셉아.
형님 이러지 마세요.
잘 가.
살려주세요.
안녕.
살려주세요.
아, 근데 형님, 아버지한테는 뭐라고 말을 해야 할까요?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일단은 이 채색 옷에다가 염소 피를 묻히는 거야. 그리고 이 염소 피 묻은 이 옷을 아버지한테는 길에서 주웠다고 하는 거지.
오, 그거 좋은 생각 같습니다. 아, 그러면 아버지께서 요셉이 짐승에게 잡아먹혔을 거라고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그럼 일단 짐승을 내가 잡아갈게. 그치? 자, 여기 왔어. 좋아.
가는 거야?
요셉! 요셉, 제발 돌아와라오! 요셉!
요셉은 이렇게 아버지 야곱에게 특별한 사랑을 받아서 채색 옷을 입었습니다. 요셉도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 야곱에게 일러 바쳤습니다. 특히 요셉은 자신이 꾼 그 두 가지의 꿈으로 인하여서 형들의 미움을 받았습니다. 요셉의 볏단과 이 요셉의 별의 그 꿈은 부모와 형제들의 그러한 볏단과 별들의 절을 받아서 그 꾸는 꿈으로 인하여서 형들의 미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야곱은 요셉의, 요셉을 열 명의 아들들이 양을 치는 그곳에 자신의 요셉을 보냈고, 어, 그렇게, 어, 야곱의 명령을 듣고 요셉은 형들에게 갔지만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형들은 자신을 찾아온 그런 요셉에게 꿈을 꾸는 자가 온다라고 말을 하면서 그 요셉을 미워하고 시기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미움 가운데 그 형들은 이제 요셉을 죽이려고 하는 그 미움의 마음까지 갔습니다. 형들은 요-, 동생 요셉의 생명을 빼앗는 일을 서슴없이 하려는 그런 악한 일들을 생각했던 것입니다. 요셉이 꾼 꿈은 두 가지였습니다. 바로 그 모든 꿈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꿈은, 꿈이 이루어지지 않고서는 아무도 요셉을 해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꿈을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어떠한 인간이 치밀하게 계획을 짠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계획을 무너뜨릴 수거나 변경할 수 없습니다.
어, 말씀에 보면 십팔 절에 요셉은, 어, 형들은 요셉을 죽이기로 계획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의 말씀에 보면 그의 꿈이 과연 이루어진지 여부를 살펴봅니다. 하지만 르우벤이 아홉 명의 계획에 반대하여서 생명만은 해치지 말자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치밀한, 어, 그 아홉 명 형제들의 계획이 있었지만 여기에부터 이제 틀어지기 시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금방이라도 요셉을 죽이려고 했던 형들은 요셉의 생명을 빼앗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끊어질 듯 하면서도 계속해서 이어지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에게 특별한 사랑을 받아서 채색 옷을 입고 살아간 그런 모습이었고, 또한 하나님의 뜻하심과 하나님의 꿈 가운데서 살아가는 요셉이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세우신 계획과 또한 그 행하시는 일은 어쩌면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는 결코 어, 바꾸거나 멈출 수 없습니다. 요셉을 통한 하나님의 꿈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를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꿈은 우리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새학기를 시작하는 우리 다음 세대, 또 우리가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삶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하신 꿈과 또한 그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겸손하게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꿈과 계획하심 가운데 우리는 묵묵하게 그 길을 따라가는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요셉과 같이 하나님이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주신 그 꿈 가운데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꿈들은 다른 모습입니다. 요셉의 다른 형들은 하나님이 분명히 형들에게도 계획하심과 또한 뜻하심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꿈과 요셉의 또한 그 모든 일 가운데 시기하고 또한 불평하는 그러한 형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그러한 시기와 미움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뜻하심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그 하나님의 뜻하심과 계획하심 가운데 묵묵하게 성실하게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새로운 학기를 시작하는 또 우리 모든 다음 세대들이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성실히 다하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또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그 축복 속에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